사실 이병헌 씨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을 매입하기 전에 어, 양평동에 있는 건물을 한 차례 매각을 하셨어요. 그때 당시에 이병헌 씨가 매입했던 어, 양평동 건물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이 정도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임대소득 건물을 상당히 선호한다는 뜻이고, 그 건물을 보유했다가 삼 년 뒤에 한 백오억 정도 차익을 얻어서 이 건물을 좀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위온어스 여러분들, 위온어스 부동산티비의 서치원입니다. 제가 저번에 에이오엠지에 관련된 건물 사옥을 찍었는데 그 건물 바로 옆에 되게 되게 유명하신 배우분이 또 소유하고 있는 건물이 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한 분이신 이병헌 씨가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요. 그래서 이병헌 씨 건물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올지, 그리고 예상 대출 금액이 얼마 정도일지, 그래서 대출 금액을 이자를 제외하고서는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이 좀 창출을 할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저번에 보여드렸을 때는 에이오엠지 건물이 바로 여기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바로 옆에 있는 건물 동일하게 좀 생겼는데, 사실 이 건물을 지으신 건물 건축주분께서 동일한 건물을 같이 매입을 하셔서 지은 건물입니다. 그래서 이병헌 씨가 이 건물을 매입을 했고요. 정확하게 매입 금액은 이백삼십구억 구천만 원인데 그냥 제가 간단하게 이백사십억 정도로 좀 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건물의 보증금은 한 십억 정도가 됐었고요. 월 임대료가 팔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이 팔천오백만 원을 누가 내고 있느냐 봤더니 여기 임차인은 에스아이 센트럴이라는 어, 국제 학교인데요. 어학당인데 좀 하이엔드 학원이 전체 다 들어가 있고 여기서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발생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럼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좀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이백사십억에 저번 시간에 마-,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중개수수료, 취득세, 기타 모든 부대비용 합쳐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렇게 계산해보면 총 들어가는 더 투입 금액은 어, 십삼억 정도가 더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는 이병헌 씨가 백구십억 정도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어, 실제 들어가는 현금 비용은 육십삼억 정도이지만 보증금 십억을 공제를 해줘야겠죠. 그래서 보증금 십억을 공제를 하면 총 들어가는 최종적인 비용은 한 오십삼억 정도가 됩니다. 그러면 백구십억 정도 대출을 받았을 때 월 이자액을 납부를 하고 남는 현금 흐름은 얼마일까요? 어, 영부터 다시 계산하는 걸로 했을 때 이때 당시에 제가 예상금리를 예측을 해보면, 어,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연 이자액은 한 팔억 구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. 월 이자액은 칠천사백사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나오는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가 팔천오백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, 어, 월 이자액을 납부를 하면 남는 금액은 천오십팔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러면 오십삼억을 투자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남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죠. 그래서 레버리지 수익률이 삼 점 일칠 퍼센트 정도가 발생합니다. 하지만 좀 이뿐만이 아니죠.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건물을 갖고 있으면서 재산세를 납부하게 돼요. 특히나 이렇게 대지 평수가 크고 연면적이 크고 신축한 지가 얼마 되지 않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감가상각이 아직 덜 돼서 재산세가 조금은 더 많이 납부하게 됩니다. 그래서 뭐 tax 비용, 그 다음에 뭐 기장 비용, 기타 여러 가지 비용을 산정했다고 했을 때 월 순수입은 한 달에 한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발생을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현금 오십삼억 정도를 투자를 하셔서 월 순수입이 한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봅니다. 저는 저번에 에이오엠지 사례처럼 이러한 사례들을 좀 보면 사실 조금 아쉬워요. 현금이 오십억 정도면 대체 상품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입지로 혹은 더 상급지인 건물을 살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이백사십억 갖고 있다가 뭐 이백억대 후반, 삼백억에 만약에 매각을 한다고 했을 때 차기 매수자가 과연 이 건물을 선택할 것인가? 이 대체 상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쉽사리 거래되기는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계속적으로 임대료가 올라가는 거, 올라가는 입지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, 현금 오십억 정도면 대체 상품이 너무나도 많다. 그리고 되도록이면 상급지를 반드시 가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사실 이병헌 씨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을 매입하기 전에 어, 양평동에 있는 건물을 한 차례 매각을 하셨어요. 그때 당시에 이병헌 씨가 매입했던 어, 양평동 건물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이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고수익률이 나오는 임대소득 건물을 상당히 선호한다는 뜻이고, 그 건물을 보유했다가 삼 년 뒤에 한 백오억 정도 차익을 얻어서 이 건물을 좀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병헌 씨의 매입 스타일은 임대 수익률이 좀 나오는 안전한 건물을 선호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이병헌 씨 건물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반드시 건물을 투자할 때는 이 지역에 알맞은 금액 볼륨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겠다. 그리고 내가 이 건물을 선택을 할 때 정말 대체 상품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저에게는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우리 모두 빌딩의 오너가 될 때까지 위온어스 부동산 티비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